자, 여러분 준비되셨으면 심야아이돌 지금 시작합니다.
I'm done, but they wanna talk. 이럴 바엔 차라리 I wanna love, have fun. I take you the next level 했던 걸 또 하기는 싫어. What's up? 속도는 어느 정도 원해? 다 맞춰줄게, you can drive.
모터 따로 느긋하게 가다가 내가 너희들을 다 제꼈다 back up. 여기 위반 없어. 내 삶은 직진이지 위가 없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심야아이돌 호스트 몬스타엑스 아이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뭐 뮤빙 잘했어요?
저요?
네.
찢었죠. 네.
He, sexy, cutie, oh my god, terrible.
이제
김치찌개 맞지?
김치찌개 맛집?
저는 잘 모르긴 한데 그냥 뭐 저기 장독대?
네. 아, 오모리?
아니, 오모리.
오모리 김치찌개?
오모리랑 장독대.
아, 근데 트렌치코트가 정확히 어떤 스타일을 트렌치코트라고 해요?
트렌치한 코트요.
그냥 딱 그 디자인?
네.
그 디자인, 그 유명한 그 버버리의.
트렌치한 코트.
아,
지금도 기현 씨는 하루가 멀다 하고 모든 것들을 다 파괴하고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네. 먹다가 난 분명히 자리에 놨다고 생각했는데 그대로 탁자 밑에 떨어져서 짱 하고 깨지고.
허공에다 뒀구나.
예.
우와.
그럴 때도 많았고.
<laughs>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자, 뭐요?
형이 그때 시 썼던 것처럼 가을이었다.
아, 가을이었다.
<laughs> 봄인가 봅니다.
가을이었다. 봄인가 봅니다. 아, 이런 게 봄이었다.
네. 네, 봄이었다.
네.
그래 햇살 탓일까 아지랑이 피는 하늘 잠시 감은 눈에 나도 몰래 생각이 나. 봄바람처럼 살랑 어느새 또다시 눈부신 봄이야.
너무 딱인 거예요.
꺼했던 뚜얼리.
딸님. 이분 조금 사시는 분인가?
<laughs> 아니 왜?
약간 그
마케노는 그런 그 가격대가 있죠.
마케로는 애초에 그 시작하는 가격대가 조금
예. <laughs> 아니 그래도 과자인데. <laughs> 그냥 과자인데.
약간 과자 flex 하셨나요?
아, 과풀.
꿈속에서 기현 호스트님과 제가 같은 회사 동료였답니다.
너무나 <laughs> 힘들어요.
네. 네. 비뛰기처럼 쫙 올라갔다가.
아, 그게 이제 기현이 형의 그 이번 앨범 성과를 얘기해 주나 보다.
아, 그래요? 한 2년 전 꿈이에요.
이제 와서.
이제 와서. <laughs> 오케이.
네.
너무 좋네요.
네, 좋아요.
땡.
창균이는 애옹애옹, 기현이는 쥐액쥐액. 샤워할 때 슬리퍼 신고 샤워하기. <gasps> 슬리퍼 벗고 맨발로 샤워하기. 저희 가족은 다 슬리퍼 신고 샤워하는데 맨발로 샤워하는 사람들 은근 많더라고요. 호스님들은 어떻게 하나요? 궁금해요. <gasps>
저는 맨발로.
진짜 충격적인데? 슬리퍼를 신고 샤워한다고?
나도 슬리퍼. 저 가끔 그런 적 있긴 한데 진짜 가끔. 한 100번 중에 100번 샤워하면 한 2번쯤?
그럼 슬리퍼는 언제 벗는 거예요, 도대체?
한번 나갈 때. 나갈 때 보는 거. 화장실에서 나갈 때.
이거 좀 충격인데? 식빵을 물고 계시네요.
이게 그거예요? 식빵기현 그거예요?
무슨 의미가 있죠? 식빵? 우리
김은경 선수님?
예, 식빵 그건가?
아니요. 제 식빵을 뭘, 이번에 이게 약간 그 2탄, 햄포자이 2탄인가요?
햄포자이?
아.
<laughs> 반포자이?
햄포자이.
햄포자이?
진짜 이거 누가 지었을까? 햄포자이.
햄포자이.
햄포자이 누가 지었을까? 아, 햄미안 퍼스티지. 이건 제가 지었죠.
아, 그래요?
햄포자이도 내가 지은, 아니죠? 팬분들이 지은 거죠? 몬베들이.
완전 비싼 거는 그 햄그니엘 드리네요.
햄그니엘.
햄그니엘.
햄그니엘은 이제 거의 최상급. 구할 수 없는 레어템.
꿍그니엘, 꿍포자이 뭐 이렇게.
꿍포자이. 꿍미안 퍼스티지. <laughs> 넘어가죠.
재밌네요. 아.
네.
Know is we don't care. We're gonna keep it on, keeping on going till we can't go no more. No, we're gonna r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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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se till we fall. We gonna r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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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We gonna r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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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se. Hey. We gonna ride, ride.
몬스타엑스 기현 심야 아이돌.
아이엠의 심야 아이돌.
자, 심야 아이돌 하이민트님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깃집 딸내미 인사드립니다.
헐. 진짜 근데 와우.
아, 이분은 골격이 좋으실 수, 프로틴이
와우. 어우, 저 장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렸을 때부터 단백질이 조금 걱정되고 무섭기도 한데 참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조용함을 약간 주제로 삼아서 장난을 치는 거죠.
아!
막 그런 거.
<laughs> 이렇게 갑자기 그냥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그런 것도 네.
빈첸?
아, 그거, 근데, 그거, 빈츠.
맞나요? 아, 빈.
나쁘지 않죠. 빈츠 나쁘지 않고. 이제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빈츠, 그리고 저기, 뭐였죠? 착 그런 거.
네.
그리고 뭐, 촉촉한 초코칩. 아, 근데 이거, 이런 거.
소보로?
소보로?
네.
소보로가 뭐예요? 과자?
사브레.
아, 사브레.
왜 자꾸 오늘 이상하네. 브라이언 맥모닝이네요.
사브레? 이래요.
제가 편의점에서 한 20만 원 쓴 적 있는데 옛날에.
언제요?
그 아, 옛날에 우리 10만 원인가 15만 원 정도 썼어요, 편의점에서.
20만 원? 어떻게 그렇게 많이 써요?
몰라, 그 있잖아요, 이 과소비가 갑자기 엄청 뭔가 배고픔에 이끌려서 과소비를 그냥 미친 듯이 해버리는.
저도 한 9만 원까지는 나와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와, 편의점에서 얼마요? 15만 원?
15만 원인가?
편의점에 15만 원은 진짜 쉽지 않다.
네.
이거 어떻게, 뭐 와인 같은 것도 사고 이랬어요?
아, 아니요, 다 음식 막 라면 사고 막 닭 날개 사고 막 다리 사고 통 삼겹살 막 이런 거 사고.
이게 마트.
아니, 아니, 편의점.
편의점에 통삼겹살이 어딨어?
통 삼겹 그렇게 슬라이스로 된 거 있어요.
요즘에 있어요?
네.
아, 진짜?
네.
몰랐네.
곱창도 팔고 막.
저건 알아요.
이 소세지 뭐야? 말 발굽 같은 거.
킬바사?
What?
킬바사 소세지? 존슨빌?
존슨빌? 버스트? 아, 버스트? 아, yeah, bust.
부어스트예요?
Yeah, bust.
아, 난 존슨빌 뭐 너무 좋죠.
장화신은 고양이 이거
그 눈으로 이제 뭐 제가 있으면 안 되나요?
안 돼요?
제가 도움이 안 되나요?
와, 돈가스가 뭐야? 더 사주지.
미소가 가득 담겨있게 마지막 날 미소가 가득 담겨있게 나에게 주어지는 매일이 gonna be my best part. 한순간 없지 않아 언젠가 끝일지 모르는 지금이 내 미래가 찾아온 날 그때가 더 아름다워. Best part.
에코 있다. I can feel it.
아, 이거 손 동작을
If you want it, I can take away.
제 기억도 안 나. 어떻게 했는지.
오늘이 아니야.
너무 다르게
그리고 이만 저희는
퇴근합니다.
불어오던 너 밤새워 준비한 서툰 고백 있잖아 널 사랑해.
밤새워 준비한 말, 설레어 못하는 말.